안녕하세요. 좋은 아침입니다. 이천이십삼 년 오월 이십오일 생명의 삶 큐티 나눔 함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본문은 사무엘하 이십이 장 일 절부터 십육 절의 말씀입니다. 전쟁의 승리 후 다윗은 기쁨으로 노래를 부릅니다. 나의 반석, 나의 요새, 나를 건지시는 하나님. 다윗은 늘 자신을 지키시고 보호하시며 이끄시는 하나님을 마주하였고 모든 고난 가운데 건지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였습니다. 세상의 용사들은 모두 자기의 힘을 자랑하지만 다윗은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찬양하며 진정한 승리가 어디로부터 말미암는지를 고백합니다. 온 세상을 지으신 하나님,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을 마주한 다윗은 언제나 두려움 속에서도 빛을 볼 수 있었습니다. 우리 삶 속에서 하나님은 어디에 계실까요? 전능하신 하나님이라고 말하지만 우리와 너무 동떨어져 계시는 하나님만 바라보고 있지 않나요? 온 세상을 지으신 하나님이 우리 아버지라면 오늘 두려움을 물리치고 하나님만을 의지하며 당당하게 삶의 자리로 한 걸음씩 나아갈 수 있는 여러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축복합니다.